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에 자 사물함이 무려 여덟 개가 있는 뽑기 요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요거를 일단 상품 먼저 보시면 요거 레진 있고요. 이제 버즈라이브, 그리고 이제 해리포터 레고, 에어프라이가 베개, 선풍기.
오, 해리포터 레고. 오, 좋아요. 에어프라이어도 있고 뭐 나머지는 뭐 베개, 스피커 이렇게 해서 잡화들이 있는데 요 세 개가 아마 가장 좋은 상품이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일단 저는 요것도 탐나고요.
그렇죠. 이거 뭐 루피 레진인 것 같은데 나 일단 나도 이게 제일 탐나.
음, 그치, 해리포터 라이브 정도?
요거 아니면 뭐 라이브 요 정도?
음.
네, 아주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일단 제가 딱 한 번 기회를 썼는데 그냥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라고 해가지고 내 기회를 아직 한 번밖에 안 썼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쪽 구석을 누가 이렇게 많이 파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파놓은 부분들을 좀 집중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근데 참고로 여기가 좀 볼이 좀 안 잡히는 경향이 좀 꽤 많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잘 안 하죠.
<laughs> 그쵸, 잘 안 보여드리죠. 저희도 이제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파내 주셨기 때문에 한번 핵이득을 혹시라도 네, 볼 수 있지 않을까.
찹! 구석에 그래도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
어, 구석에 하나 있을 것 같아 무조건.
오! 잘 꺼냈어.
좋아.
찹!
계속 그냥 구석을 노리자 이거. 그냥 딱 하나만 뽑는 목표로 어떻, 어떻게든.
네, 알겠습니다. 그래, 하나가 뭐, 뭐 버즈라이브 볼 수도 있고 레고일 수도 있으니까.
그치. 바닥까지 파내서 좋은 상품 꺼내가야지.
아니, 여기 이제 안 하고 지나갈 때 보면 바닥까지 엄청 많이 파져 있긴 하더라고요. 그럼 열쇠가 나 좀 많이 나가 있더라고요, 상품이.
네, 그래요. 그럼 맞아요, 맞아요. 네, 무조건 여기는 바닥에 거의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조건 바닥에 있을 거야.
아, 역시 이제 잡기가 좀 쉽진 않아요. 네.
살짝 앞으로 와서 살짝 스치면서
위에 있는 거라도 아까비.
아, 다른 거 다른 거
한 만 원에 이제 세네 개 정도 보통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네, 안 나올 때는 그렇게도 나오긴 해요.
진짜 안 나올 때는 한 두 개 정도 나오고. 이게 좀 조준을 잘 해야 되는데 이게 집게가 네 발이면 괜찮은데 세 발이라.
잘 세요, 옆으로. 오, 좋아요.
오!
기회가 없긴 한데. 아, 나이스.
어.
자, 네 개 뽑았습니다, 일단. 만 원에 네 개 많이 뽑았네.
하나. 아, 그래?
어. 오? 오?
아, 사탕, 사탕, 사탕.
아, 사탕이지? 어, 예. 아, 소리 때문에 살짝 긴장. 자, 그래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에이. 그 열쇠는 더 찰랑찰랑하거든요?
자, 사탕.
아, 사탕.
사탕. 사탕 맞지?
맛있는 사탕이네.
맛있는 사탕이네, 그래도.
사탕.
사탕. 마지막은, 아짜, 사탕입니다.
사탕. 또 사탕. 자, 그리고 저희가 이 가방을 들고 왔기 때문에 이 가방을 채워서 가져가야 합니다, 여러분.
아주 그냥 큰 포부를 안고 왔거든요. 가방까지 들고 왔다는 거는. 나이스!
찹!
좋아요. 제가 주변을 좀 많이 치워줄게요. 두욘띠.
<laughs> 두연띠?
네, 두욘띠.
알겠습니다.
아래를 이제 파주세요. 두욘띠.
찹!
찹.
오늘 우리 둘이 잘, 어, 합작을 해야 된다고.
합작.
아, 아까 저거 계속 꺼내고 싶었는데.
아, 까비. 바닥에 있을 거란 말이야. 무조건 바닥이야, 이거. 뒤에 있는 것도 괜찮아. 안 되고요.
응.
아, 좀 차근차근 하자. 욕심 부리지 말고.
근데 또 옆에 계속 건드리니까 계속 무너져가지고 아래 걸 못 잡아.
그래도 이 정도면 좀 공간을 많이 만들어놔서 더 무너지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 파낼 수 있을 듯? Good!
오!
자, 벌써 세 개.
어, 그래도 많이 뽑았다.
그러게. 여기는 한 세네 개 나오면 많이 뽑은 거라서.
우리가 예전보다 더 실력이 많이, 어? 좀 늘었나?
그건 아니고.
<laughs>
<laughs> 운이 좋아졌다. 아! 이.
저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아, 바닥을 꺼내야 되는데 말이죠. 무조건.
음.
제발! 아우, 진짜 얘는 세 발이가 너무 빠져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세네 개를 벗어나지 못한다. 앞에 잘 잡아도 뒤가 안 잡혀.
그치?
이상하게 보면.
<laughs>
무슨 법칙인가? 오, 나이스! 맨 뒤에 있는 거?
오, 뒤에 잘 잡았다.
어. 좋아요. 하나 더 뽑아주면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저런 거, 저런 거 좋아.
나 기분 좋게 해줄 수 있었나요? 어, 아니에요. 자, 네 개.
잘 다. 네 개였나?
저도 두현이랑 똑같죠?
만 원에 네 개 정도 일단.
어, 네 개.
에이, 다 사탕인 것 같은데요.
자, 빠르게 가볼게요.
소리가.
으쌰! 사탕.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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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사탕. 사탕. 사탕. 자, 두현이 화이팅!
예. 오늘 응원을 잘해주시네요.
네, 두 번째 칸이라서.
오, 잡았어!
오, 오, nice, nice, nice.
흘리지 마!
제발! 오, 나이스. 안 흘렸다, 안 흘렸다.
자, 본인의 응원에 힘을 입어서 한 번 더!
자, 바닥. 으아! 아, 바닥 보이시죠, 여러분들?
약간 흔들어서 타고 내려가면서!
오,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아!
아하, 까비.
그래도 이거 튀어나왔어.
그러니까. 좋습니다요.
아, 제가 신기술까지 썼는데.
그러니까, 이거 약간 흔들면서 해야겠어.
그치?
어, 이게 지금 좀 안 맞는다.
아이고, 이건 아닌데?
아이고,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었고요.
아, 저러면서 아래 거 꺼내면 그냥 이거 해야겠다.
자, 집중, 집중, 집중. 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좋다, 좋다. 자, 두 개.
여기 꺼내려면 살짝 여기도 건드려야 되나?
아, 어, 잘 모르겠어요.
야, 이거 아래 거 꺼내볼게, 그냥.
어, 오른쪽은 꺼내야 되는데 앞쪽은 건들지 말자.
조금 오늘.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오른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괜찮은데, 여기는 다 무너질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 아, 아까워. 네 번, 네 번, 네 번.
아,
괜찮아, 괜찮아. 옆쪽 좀 꺼내도 돼. 안 될 것 같으면.
그래, 요, 요 정도까지만.
어, 어, 어. 거기까지 좀 꺼내도 돼. 좀 길게 본다면 해도 되죠.
아, 기계가 네 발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진짜.
아, 그래서 하나만. 그러니까 좋은 거 하나만 뽑고 가자, 제발.
살짝 흔들어서?
아이고, 두 번 남았어.
야, 나 두 개야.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마지막에 두 개 가자, 두yon.
뜨yon.
그렇, 아오, 빗나갔네요.
아,
아, 자, 여기는 너무 안 잡힌다.
하나라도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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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아,
아, 두 개 만 원에.
야, 맞네.
그러면
아하, 이거 아주 안 좋습니다요. 하지만 여기 열쇠가 있다면. 아, 둘 다 사탕이네요.
에이, 사탕인 것 같아요.
사탕. 여기도 사탕.
사탕. 자, 일단 맛있는 아이들이 조금씩 쌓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도 어, 아주 쉽지 않은 거는 뭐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죠? 이게 저희가 조준한다고 잡히는 게 아니에요.
막 다른 공에 막 부딪히면서 집게 각도가 좀 잘 바뀌어요.
허, 어, 지 맘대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운이 좋아야 잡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오!
그래서 조준하되 좀 운이 좋아야 한다.
아, 저거 하나 잘 파냈으면 좋겠는데.
약간 이렇게 흔들면서.
어? 어? 아!
아,
아, 저 파란색이라도. 까비.
일부러 좀 치면서 할게요, 이거는.
어? 잘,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
조카요? 아, 좋아요?
<laughs>
조카요? 제 조카는 집에 잘 있습니다만.
아, 노잼.
히히 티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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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파냈으면 좋았는데.
아, 어, 위에 있는 거, 아래 있는 거, 아. 그러니까 일단 바닥에 있는 거 다 뽑아보자, 그래도.
응. 그래, 그래, 그래. 앞에 빨간색이라도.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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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헝, 정말 너무 어려니.
집게가 막.
이게 좀 치면서 해야 돼. 이게 집게가 지 맘대로 나와서.
어, 타고 내려가! 투터치!
아, 안 되네.
<laughs>
아쉽고요. 세 번 남았는데.
그래도 아래쪽 저거 파내고 싶긴 하지.
어, 그러니까.
오!
오!
나이스. 좋아요. 점점 아래쪽으로.
좋습니다.
오? 아.
아, 아.
저게 너무 붙어 있어서.
얘가 너무 붙어있어서 살짝 치면서 다시. 자, 제가 많이 만들어놨어요. 세 개 더 뽑았다.
<laughs> 나보다, 나보다 하나 더 많네.
자, 봅시다. 요 바닥에 있는 아이들이었거든요, 여러분들.
아닌가?
아, 다 사탕인 것 같아요.
에이.
사탕, 사탕, 사탕.
뭔가 너무 별로 뭔가 많이 안 비워진 것 같아. 우리 별로 그렇지 않아?
우리 이것밖에 못 뽑았으니까. 자, 요 바닥에 세 개. 요것만 한번 잘 노려볼게요, 여러분들.
아, 딱, 딱 저 가운데로 집게가 들어가냐.
드디어! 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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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오케이, 하나. 요거 아니면 그만할게요, 여러분들. 답이 없어요, 이거. 지금 만 원에, 만 원에 이게 뭐 한 두세 개씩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어!
에, 오케이.
오! 흘릴 것 같아.
흘릴 것 같긴 하다. 어, 나이스.
어.
좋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사장님 계획대로 위에를 다 뽑고 아래 뽑는 거는 너무 어, 말도 안 되는 그거라서 최대한 있을 것 같은 곳을 공략해야 되는 게 맞는 거긴 한데 좀 어렵네요.
아, 그거는 말도 안 되죠.
어, 제발.
저 구석에 있는 것들이 잘 안 나와서.
에이, 만 원에 두 개.
원래 두 개인데. 아, 또 사탕이네. 아, 진짜. 아니, 뭐 사탕이라도 많이 나오든가. <laughs> 아, 이 사탕이 이게 지금 육만 원에 뽑은 건데.
육만 원어치 사탕이야 이게?
육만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다섯 개.
아, 하나에 사천 원짜리나 이거?
그치.
대박.
<laughs> 자, 마지막 만 원.
여기 뽑기는 여러분도 이 랜덤볼은 조금 참고를 하셔서 그냥 핵이득 볼 수 있으실 때 좀 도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오케이. 그쵸?
네. 그래도 마지막에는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음, 좋다.
오.
여기 열쇠가 없으면 뭐 어쩔 수 없는 저에게 운이라고 생각하지 오늘.
네네.
자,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아, 뭔가 아닌 것 같아.
아, 사탕. 아짜! 아이고, 사탕.
사탕.
아, 없나봐요. 아, 사탕만.
에이. 무려 칠만 원어치 사탕.
아, 진짜.
<laughs>
아, 노려봤지만 뭐 원래 이제 또 잘 되는 날도 있는데 이렇게 안 되는 날도 있는 거니까요.
네.
아, 오늘은 여기서 아쉽지만 볼은 뭐 한참 많이 남았지.
근데 볼이 엄청 많이 남았네. 우와.
이건 내가 봤을 때 한 백만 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래, 너무. 우와. 근데 또 상품이 또 너무 좋으면 또 이게 어려우니까.
네, 자, 어쩔 수 없죠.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